새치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? 저도 거울 볼 때마다 새치로 스트레스인데 오늘은 미용 전문가들이 인정한 데미코리아 새치약으로 엄마가 염색하신 후기 보여드릴게요. 셀프로 하실 수 있게 쿠팡에서도 파니까 집에서도 손쉽게 도전하실 수 있어요. 염모제와 산화제를 잘 섞어서 도포해주고 원하는 컬러감에 맞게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기다려주면 끝! 와, 완전 다른 사람 같지 않아요? 인위적인 느낌이 전혀 안 들고 새치가 자연스러우면서 선명하게 커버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요즘 유행하는 이쁜 색깔로 피부톤에 맞게 선택할 수 있고 모발도 건조하지 않고 윤기나면서 두피 자극도 없는데 무엇보다 자극적인 냄새가 나지 않는 게 신기했어요. 새치 때문에 고민이시라면 데미코리아 강추! 다른 제품들에 비해 발색력, 커버력, 유지력 모두 뛰어나고 모발 손상과 자극이 적어서 만족스러우시대요. 친절한 설명서로 셀프 염색 초보자도 누구나 따라하실 수 있어요. 집에서도 미용실 수준의 전문가급 새치커버 꼭 경험해보세요. 보다 자세한 설명과 후기는 아래 화살표 부분을 클릭해서 확인해보시고 구매하세요.